우리 한 절씩 함께 교독하며 보겠습니다. 제가 먼저 24절을 봉독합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함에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보라, 내가 여러분 중에 왕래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였으나 이제는 여러분이 다 내 얼굴을 다시 보지 못할 줄 아노라. 그러므로 오늘 여러분에게 증언하거니와 모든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내가 깨끗하니 이는 내가 꺼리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다 여러분에게 전하였음이라. 같이 봅니다. 여러분은 자기를 위하여 또는 온 양떼를 위하여 삼가라. 성령이 그들 가운데 여러분을 감독자로 삼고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보살피게 하셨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 우리가 보통 이 설교를 밀레도의 고별 설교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서 많은 분들이 마지막 설교할 때 쓰는 본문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바울이 전한 말씀의 내용을 보면은 참 바울처럼 살지 않고서는 이 말씀을 쉽게 전하기 어렵겠다, 그런 생각을 읽으면서 해보게 되었습니다. 뭐 그냥 예전에 그냥 성경을 읽을 때는 이 말씀을 보면 아, 이렇게 충성스럽게 바울이 사역을 했구나, 그가 하나님 앞에 참 충성스러운 종이구나, 이런 생각으로 그냥 읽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제가 점점 나이가 들어가면서 이런 말씀을 읽으면 나는 과연 마지막에 이런 바울의 고백을 같이 할 수 있을까? 내가 나의 달려갈 길을 다 마쳤다, 주 예수께 받은 사명을 내가 다 감당했다, 이런 고백을 아무나 할 수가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꼭 목회자에게만 해당되는 얘기가 아니라 우리 모두의 삶에 해당되는 이야기죠. 사업을 하는 사람은 사업을 하는 사람이 주님 앞에 받은 사명을 잘 이 땅에서 감당을 했는가? 직장을 다니는 사람, 뭐 정치를 하는 사람, 법을 하는 사람, 내가 의사를 하는 사람, 뭐 아니면 일반 모든 직업에 있는 사람들도 이 바울의 고백은 지금 어떤 목회자의 고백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 받은 사명에 대한 은혜를 알고 있는 사람이 할 수 있는 그런 고백이요, 또한 해야 될, 정말 끝까지 이 고백을 놓치지 말아야 될 그런 말씀이라 그렇게 믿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사도 바울이 마지막 3차 전도 여행 중에 밀레도에서 에베소 교회 장로들에게 편지를 보내고 그들을 만나자고 요청을 합니다. 아마 밀레도가 이 에베소의 외항이었으니까 꽤 멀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바울이 특별히 이들을 그 먼 곳까지 교회 리더들을 부른 이유가 분명하게 있습니다. 지금 3차 전도여행을 마친 바울은 이제 로마로 가게 되죠. 근데 우리가 아는 대로 바울은 로마에 가게 되면 황제의 숭배에 반대했다는 제목으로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그리고 잠시 풀려나지만 또다시 이 바울은 갇히게 되고 이제는 완전히 목배임을 당하는 그런 참수형에 처해져서 순교하는 그런 인생을 갖게 됩니다. 그러니 오늘 지금 바울이 마지막 로마에 가기 위해서, 또는 그가 가장 원했던 저 서바나 스페인까지 가기 위해서 더 이상 이제는 에베소에 올 수 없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자기가 3년 동안 목회하고 세웠던 이 에베소 교회에 대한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지금 그 자기가 없는 자리를 잘 지켜달라고 그 장로들에게 부탁을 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여러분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그냥 바울이 목사님이 장로들에게 부탁하는 말씀이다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정말 내가 교회 리더로서 아니면 교회에서 어떤 사명을 맡은 자로 이 교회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가, 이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라는 거죠. 바울은 두 가지의 부탁을 하는데요. 하나는 당신들은 성령이 세우신 이 사람이다. 우리가 뽑았지만 장로들, 특별히 여기 장로들은 일반 지금 우리 교회 장로님 같은 분들만 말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의 말씀을 전했던 감독자들까지 포함하는 말씀입니다. 아마도 바울은 자신이 로마로 떠나면서 다른 목회자를 세웠을 거라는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서 그 장로님들을 세웠으니까 그 세운 목적을 놓치지 말고 지금 예수 그리스도가 자기 핏값을 지르고 사신 이 교회를 지키고 돌보기 위하여 또한 성장시키기 위해서 우리 모든 하나님의 일꾼들을 세웠으니 내가 없는 이 교회를 더 충성스럽게 섬겨달라고 그렇게 부탁을 하고 있는 것이죠. 또한 두 번째는 <clears throat> 이 장로들은 알지 못했지만 지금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기도 중에 미래에 대한 일을 보게 됩니다. 너는 로마에 가서 감옥에 갇히고 곧 순교할 것이라는 하나님의 예언과 더불어 네가 목회했던 이 에베소 교회에 얼마 지나지 않아 이리떼처럼 사나운 이단들이 나타나서 하나님이 맡기신 양떼들에게 거짓 복음을 가르치고 그들에게 해를 끼치며, 또한 지금 너의 말을 듣고 있는 이 장로님들 중에도 진리에서 그들에게 넘어갈 자들이 있기 때문에 너는 이 교회를 향하여 쉬지 말고 기도하라라고 바울은 기도하면서 그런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을 듣게 됩니다. 그래서 바울은 지금 앉아있는, 지금 자신을 찾아왔던 이 장로들에게 간절하게 부탁을 하는 것이죠. 당신들이 처음에 받았던 이 장로의 사명, 교인을 돌보는 감독의 사명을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이 두 번째는 우리가 아무리 진리 가운데 서 있다 할지라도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정말 내가 이 말씀을 잘 붙잡고 있지 아니하면 이 세상의 풍조에 또는 에베소 교회에 들어올 거짓 이단들, 사도들, 그 거짓 복음을 전하는 자들에게 당신들도 현혹될 수가 있다. 그러니 나와 다른 복음을 전하는 자들을 주의하고 이 진리의 말씀을 잘 지켜야 한다. 이렇게 당부를 하고 있는 것이죠. 자, 에베소 교회는 사도 바울이 3년 동안 두란노 서원에서 밤낮으로 보살피고 눈물로 간구해서 맺게 된 정말 복음의 열매, 소아시아 지방의 중심지였고, 그리고 바울이 전도 여행할 때마다 가장 소중히 복음의 전진기지로 삼았던 교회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이 교회를 떠나면서 많은 아쉬움도 가지고 있었고, 그리고 걱정도 있었고 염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사도 바울의 마지막 말을 우리가 잘 기억해야 될 것은, 인간의 염려와 걱정, 아쉬움, 그런 모든 것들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남아있는 이 교회가 중요하다라는 사실이죠. 지금 바울은 하나님의 그 돌보심과 그 은혜에 따라서 이 교회를 이제는 장로님들에게 맡길 수밖에 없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 이 교회 리더인 장로님들이 그 말을 듣고 사도 바울과의 이별을 슬퍼하면서 모두 한 사람씩 바울을 끌어안고 입을 맞추며 울음을 터뜨리게 됩니다. 여러분, 사람은 반드시 끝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 내가 세상에서 일하는 은퇴의 끝이든 아니면 인생의 끝이든 무엇인가는 끝이 있어요. 학업의 끝이 있고, 다 어떤 때마다 서운함의 그 끝이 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사도 바울이 중요시 여긴 것은 자신의 서운한 감정, 자신의 마음이 아니라 끝까지 이 교회에 대한 사랑이었고 이 교회의 영혼들을 돌보기 위한 그런 마음이었습니다. 자신처럼 이 남아있는 리더들이, 장로님들이 정말 한 사람 한 사람의 영혼을 붙들기를 원했고, 그래서 이 에베소 교회가 든든히 서가기를 원한 것이죠.
그러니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바라보면서 바울과 장로들이 정말 석별의 정을 나누고 눈물로 아쉬움으로 헤어졌다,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지금 사도 바울이 마지막까지 가졌던 생각, 정말 이 교회를 위해서 내가 끝까지 무엇을 하고 떠나야 되는가, 오늘 우리가 그것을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에 자세히 나와 있지 않지만 나중에 이 에베소 교회는 사도 요한이 목회를 하게 됩니다. 또 디모데도 잠깐 목회를 하게 되고요. 나중에는 오네시모, 우리가 빌레몬에서에서 볼 수 있는 그 빌레몬의 종이었다가 주인의 돈을 훔쳐가지고 달아났던 이 오네시모가 감옥에서, 로마 감옥에서 바울을 만나 회심하고 바울의 충실한 일꾼이 되죠. 그리고 나중에 이 에베소 교회의 감독으로 부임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게 참 놀라운 일이지 않습니까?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회를 떠났지만 끊임없이 사도 바울과 연결되고 양육받고 그렇게 믿음이 자랐던 사람들이 이 사도 바울의 뒤를 이어서 계속해서 에베소 교회를 지금 감독하고 그리고 양육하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로 채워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을 바라보면서 정말 이 바울의 권면, 지금 바울도 야, 내가 떠나면 여기가 어떻게 될까? 내가 떠나면 이 에베소 교회는 계속해서 성장할 수 있을까? 아마 그런 고민이 왜 없었겠어요? 근데 그것이 인간의 고민이요, 사람의 쓸데없는 걱정이라고 분명하게 지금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겁니다. 너는 네가 하는 날까지 충성하다가 내가 너에게 맡겨준 다른 사명을 향하여 떠나면 된다라는 거예요. 물러나면 된다라는 거죠. 이 교회는 바울의 것이 아니라, 바울이 세웠지만 바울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세우신 하나님의 교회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여러분, 다시 한번 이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무엇을 깨달아야 할까요? 내가 있기에 이 교회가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있기에 이 교회가 있다라는 사실이죠. 교회 일꾼들이 떠날 수가 있습니다. 은퇴할 수도 있죠. 제가 코로나 끝나고 난 다음에 정말 그 젊은 형제들이, 가정들이 해외로 발령받는 것을 보고 진짜 마음이 힘들었습니다. 또 왜 그렇게 지방으로 이사가는 사람들이 갑자기 많은지, 저희 교회는 코로나 때문에 교인이 줄어든 것이 아니라 반반이에요. 지방으로 떠난 사람들이 그렇게 또 많아요.
그런데 야, 이거 정말 한 사람 한 사람 전도한다는 게 우리 교회에서는 쉬운 게 아니지 않습니까? 이 주택도 없는 곳에서 어떻게 찾아오는지 모르게 찾아온 영혼들을 돌보고, 그래서 우리 교회는 새가족부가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죠. 어떻게든지 방문하고 찾아온 사람들을 정착해야 된다는 그 사명, 어쩌면 저보다 더 그 중요한 이 교회의 미래를 갖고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새가족부가. 그런데 결국 하나님께서 저에게 기도할 때 제가 이것 때문에 고민하고 새벽마다 힘들어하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야, 이 교회가 네 거냐? 이 교회가 네 교회냐? 너도 이제 은퇴하면 끝나는 거야. 네 교회가 아니라 내 교회다. 그렇게 하나님이 저한테 마음에 응답을 주셨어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저는 그렇게 믿어요. 시간이 지나서 지금 계신 우리 장로님들의 은퇴에도 사실은 저렇게 헌신된 분들을 우리 후배들이 따라갈 수 있을까라는 고민도 있지만 결국 하나님이 세우신 사람들이 그 자리를 채울 것이라는 저는 하나님의 은혜를 믿습니다. 또한 우리 권사님들이 제가 연세가 65세가 넘으시면 교회 보직을 맡기지 않고 그냥 기도하는 역할에 전념하고 봉사하는 역할에 전념하도록 그렇게 규칙을 정해놨어요. 그런데 후배 권사들이 전 잘 따라가서 그것을 잘 이어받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저 역시도 마찬가지죠. 제가 하나님 앞에 때가 되어서 이 교회에서 은퇴하는 날 정말 저보다 훨씬 더 하나님이 예비되고 준비된 사람들, 우리가 기도로 준비한다면 그런 분이 와서 이 교회의 미래를 더 힘있게 만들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 우리 모두가 이 교회의 주인이 누구냐는 것을 깨닫고 내가 책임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책임져줄 교회에 대한 믿음을 갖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나몰라라 방관하는 뜻이 아닌 것 아시죠? 내가 그냥 충성하면 되는 겁니다. 내가 있는 자리에서 나는 그저 주님 앞에 순종하고 그 자리를 지키면 되는 것이에요. 사도 바울처럼 끝까지 진리 앞에 그리고 영혼들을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그렇게 충성하면 하나님께서는 이 교회를 똑같이, 아니 더 나은 교회로 세워 주실 것입니다. 비록 시간이 지나서 나중에 에베소 교회는 요한계시록 2장의 첫사랑을 잃어버린 교회로 책망도 받기도 하고 에베소의 이단들이 들어와서 교회가 어지럽기도 하지만, 그러나 소아시아에서 가장 큰 교회로 사도 바울이 떠난 다음에 훨씬 더 큰 교회로 성장하고 그 교회 리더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나중에 451년인가요? 가장 중요한 회의 중에 하나인 에베소 공의회가 이 교회에서 모이게 되죠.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을 인정하는 그러한 큰 모임이 이 교회를 통해서, 이 에베소를 통해서 모이게 됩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바라보면서 이 교회에 대한 나의 마음은 어떤 것인가를 다시 한번 돌아보고요. 우리가 걱정, 인간의 걱정, 인간의 염려가 아닌 하나님의 약속으로, 그리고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신다는 믿음으로 이 교회를 바라보고, 교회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인생과 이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우리는 이 자리에서 충성으로 살아갈 때 나머지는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고 책임져 주실 것을 믿습니다. 오늘 다시 한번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모든 미래까지도 주님 앞에 맡기는, 정말 내가 볼 때는 어린아이 같고 아직도 철없는 아이 같고, 저도 우리 큰아이 결혼할 때 그 생각을 했어요. 야, 제가 무슨 살림을 할 수 있을까? 근데 너무 행복하게 잘 살거든요. 그러니 어쩌면은 우리의 시절을, 또 젊은 시절을 생각해 보면 더 우리는 그때 아이들보다 지혜롭지 못했고 그때 아이들보다 더 세상을 몰랐지만 그래도 우리도 잘 살아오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지금 이 후배들에 대한 마음, 오늘 사도 바울이 오직 교회만 사랑했던 마음을 가지고 후배들을 바라보고 미래를 바라보는 그런 마음을 놓치지 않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직 우리의 감정과는 상관없는 철저한 하나님의 뜻에 대한 순종으로 교회를 주님 앞에 맡기고, 그리고 오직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사명으로 양을 돌보고 사랑하다가 우리의 때가 되었을 때 하나님 앞에서는 그런 정말 귀하고 충성된 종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